빨리 와! 아. 어, 예정에 없던 걸 아! 활동을 안 해서. <laughs> 아니요!
뭐야, 맛있어요.
제발 좋기를.
안녕하세요. 몸바킹 김명진입니다. 저는 아이슬란드를 여행 중입니다. 자, 가보자고!
저희는 지금 싱벨리어 국립공원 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싱벨리어 국립공원에 왔고, 여기가 그 판의 경계가 나누어진 곳으로 유명합니다. 골든서클 안에 있는 어, 아이슬란드로 온다면 백 명 중에 백 명은 다 오는 그런 여행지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일로 오세요! <laughs> 경이롭다 진짜. 매번 보지만 <laughs> 거의 일 년에 한 세네 번 보지만 올 때마다 멋있어. 이게 판의 경계에 있는 거라 지금 북아메리카 대륙이랑 유라시아 대륙 사이에 있습니다. 일 년에 한 이 센티미터 정도씩 벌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전면에 보면 이 양쪽에 있는 돌들이 그 양쪽 판의 경계에서 갈라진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행복하죠?
이 친구들은 힙슬란드 일기로 저랑 칠박 팔일 동안 여행을 하는 친구들입니다. 저를 포함한 총 열 명이고 열 명 중에 아홉 명은 엠비티아이가 I입니다. 저도 참고로 엠비티아이가 I입니다. 놀랍죠?
오케이. 아! 아, 이제 찍혔다. 한 번 더 해볼까요? 행복하지 할까요? 단체 리스를 한번 고민해봤는데요. 그럼 제일 쉬운 거 일단 좀 했거든요. 막 이렇게 막 이런 거 하면 또 힘들어할 것 같아서 요즘 아파트 여행하니까 아파트 할까요?
네.
시, 시, 시작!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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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이게 오랜만 벌써 세 번째 보는 건데도
강지 엠비티아이 역시 I고 매사에 긍정적이고 힙슬란드 일기 엄마 역할을 하고 있다.
너무 멋있어.
어, 새로운 사람들과 맞아.
응. 늘 보는 풍경이 사람마다 또 달라지니까 아주 좋은 마인드입니다.
맞아.
다시 그 바람의 기운이 좀 느껴지네요. <laughs> 우리 우리 가는 방향인데.
아니 근데 왜
<laughs> 여러분 안녕. 아, 나만 하고 있나요? 안녕. 우리 우리 팀원들 있나요 뒤에? <laughs> 안녕. 아, 빨리 와. <laughs> 화장실 써야 돼 여기서. 아니면 그 숙소 갈 때까지 화장실이 없어요.
아, 나 모자, 모자나 한번 봐야겠다.
어, 모자? 아, 여기 한 육만 원, 칠만 원 할 거예요, 비니 하나가. 여기 아이슬란드예요, 여러분.
W 예영과 서영 둘 다 영국에서 왔고 영국 어학원에서 만났다고 한다. 둘 다 엠비티아이가 I고 힙슬란드 일기에서 막내를 담당하고 있다.
<laughs> 패딩 모자 하나 있거든요. 저 안 쓰는 거. 그거 내일 필요하면 빌려드릴게요, 하나. 아이슬란드 왔을 때 여기 공용 화장실들이 대부분 다 무료인데 있을 때 꼭 써야 돼, 있을 때. 어, 이 골든서클은 사람들이 많이 오기 때문에 화장실이 자주 있는 편입니다. 특히 여기 싱벨리어 국립공원에 있는 화장실이 제가 경험해본 화장실 중에는 깨끗한 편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꼭 바로 쓰시면 좋아요. 아니, 아이슬란드 화장실 풍경 봐봐. 와, 미쳤다 미쳤어. 그냥 화장실에 보이는 풍경이 기본 디폴트 값이 이 정도야. 어마어마한 거죠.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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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어, 아, 아. 이런 국립공원을 오시면 주차장 요금이 있어요. 그래서 이 공원을 나갈 때마다 주차 요금을 미리 결제를 해야 됩니다. 이게 아마 하루 정도의 비용으로 하는 것 같아요. 백 퍼센트 카드 결제고, 카드는 저는 보통 트래블 월렛이라는 카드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거 제가 봤을 땐 짱이야. 한번 여기 이용해 볼게요. 이게 진짜 괜찮아요. 미니버스 license plate. 와, 오케이. Not working. <laughs> 아, 작동을 안 해서, 아, 작동 안 해서 다시 돌아가고 있어. <laughs> 왜, 왜 갑자기 여기서 사진 찍고 있어? 화장실에서 보이는 풍경이 아주 죽이지 않아?
그니까요.
<laughs> 오케이, 됐다. 제가 이 아이슬란드 투어로 온 게 세 번째거든요. 올 때마다 너무 예뻐. 아마 십일월 중순에 또 오면 또 다르겠죠? 아, 아무튼 매번 너무 좋습니다. 아, 저희는 싱벨리어 국립공원에 주차료를 결제했고요. 주차료는 이천이백 크로네고요. 한국 돈으로 치면 이만 이천 원 정도 하는 겁니다. 저희는 싱벨리어 국립공원에서 게이시르로 이동할 예정입니다. 가자! 자, 가는 길에 그 목장에서 직접 운영하는 아이스크림집이 하나 있어요. 오. 가서 먹고 안 먹고는 가격 보고 생각하시고. <laughs> 여기는 아이슬란드잖아요, 여러분. 엄청 비싸진 않은데 지금 여기 그 구글에도 정보가 안 떠가지고 일단 가서 볼게요. 네. 사십 분 정도 달려갈 겁니다. 가는 길이라서 잠깐 들려볼게요. 날씨가 참 오늘만 같으면 좋겠네요. 아마 좋을 겁니다. 좋은 에너지가 많으셔서 아마 좋을 겁니다. 제발! 여기 호텔이랑 같이 운영하는 데인데 얘들이 에프스티달루스라고 하는 호텔이에요. 어, 실제로 여기 그 팜에서 운영하는 호텔이라 냄새도 좀 꼬리꼬리하게 날 거예요. 안에 가면 젤라또 판매하니까 젤라또도 먹고 갈까요? 여기 아이스크림이 한 만 원 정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하나에 팔천 원, 두 개에 만 원, 세 개에 만 이천 원 한다고 생각하면 되고, 여기에 좀 특이한 건 아이스크림을 먹으면서 실제 팜에서 애들이 밥 먹는 모습을 볼 수 있어. 저라면 한국에서 소로 유명한 농장 있는 데라면 나도 이렇게 키우겠어. 어, 숟가락 이제 먹나요?
손나 미용사 일을 하고 있고 사회생활을 일찍 해서 그런지 사회생활을 잘하는 편이다. 놀랍게도 그녀도 엠비티아이가 I다.
와, 대박, 진짜 먹었어.
안 남았어.
아, 너무 많이 먹어버렸어. 너무 맛있니? 그 숟가락? 숟가락 혹시 맛있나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아, 진짜로? 숟가락도 맛있어?
응.
숟가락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조수진, 힙슬란드 일기의 맏언니 역할을 하고 있고 최강 동안을 맡고 있다. 그녀도 역시 엠비티아이가 I다.
먹는 거예요?
어, 먹어도 돼요.
김지연, 힙슬란드 일기에서 엠비티아이 E를 담당하고 있다.
어쩐지 뿌개졌어요.
<laughs> 먹어도 먹어봐요.
아.
실제로 먹으라고 했다던데?
아, 그래요?
어, 스푼 먹어도 된다고 아까. 응? 커피 맛 난다고 하던데? 맞아요? 먹는 것 같아요? 아니야? <laughs> 아니야?
쓴맛 나요.
그 애 머시기 팜 호텔 밑에 있는 거기 보고 게이시르 가는 길에 있는 브루파포스입니다. 여기는 한국인들이 잘 안 가는 폭포인데 굉장히 색깔도 예쁘고 인상 깊어서 한번 와봤습니다. 주차장에서는 걸어서 오 분도 안 가는 거리에 있고 굉장히 엄청난 또 장관이 펼쳐지기 때문에 가서 보여드릴게요. 야, 대박. 진짜 예쁘다 여기. 여기 언제 와도 예쁘네. 대박이죠? <laughs>
콩자 같아요, 콩자.
아, 뽕자세 맞아.
어. 저도 그 생각이 너무 좋아.
어.
우와.
이름이 브루스파 포스입니다. 브루스파. 일로 올라와요. 올라와서 봐. 싱벨리어를 보고 게이시르 갈 때 꼭 여기를 들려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완전 강추. 자, 저희는 골든서클에서 꼭 봐야 된다는 그 세 가지 중에 두 번째 게이시르로 가겠습니다. 게이시르는 여기서 한 이십 분 정도 걸려요. 조금만 쉬고 계세요. 아, 저희는 싱벨리어 국립공원에서 골든서클의 두 번째 포인트인 게이시르로 왔습니다. 이 게이시르는 간헐천이라 해서 바닥에서 물이 끓어오르고 그 끓어오르는 압력에 의해서 물이 솟아오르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아이슬란드에서 이 화산이 계속 터지고 있음을 뭔가 증명하는 그런 장소인 것 같기도 해요, 제 생각. 어, 방금 수중이 살짝 올라왔다. 오, 터진다, 터진다, 터진다. 오. <laughs> 야, 뒷열에 있는 사람 일로 와. 여기 다 비었다. 이제 다 한번 터지면 간다고 집에 다. 어, 우린 이때 딱 자리를 차지하는 거야. 이 아저씨 왜 이러는 걸까요? 이렇게 또 이렇게 할까? 뭐 터질 것 같아. 와! 그래서 이거를 보면서 누구는 뭔가 지구가 이렇게 숨쉬고 있는 걸 느낄 수 있었다는 리뷰도 많이 하더라고요. 으아! 어, 된 것 같아, 된 것 같아. 어, 반짝이야.
아! 아! 야, 이씨. 두 방 때렸어.
아, 껐는데. 괜찮다. 아, <laughs> 괜찮다, 괜찮다.
<laughs>
찌장.
야, 이제 마지막 코스 가자. 자, 저희는 게이시르 보고 마지막 굴포스로 갑니다. 요거까지 보면 그럼 여기가 끝나는 거. 와, 춥다. 귀신이다, 귀신아. 아, 빨리 안 와? 어, 개별 여행 왔어? 어우, 귀신아, 씨. 십 분만 가면 되거든요.
오.
거기까지 보고, 야, 집에 가자. 어, 예정에 없던 걸 두 개나 더 했다고. 어, 저희는 요 골든서클의 마지막 어떻게 보면 하이라이트인 에, 굴포스로 갈 겁니다. 가서 봅시다. 알았죠? 여기가 골든서클의 마지막 굴포스라고 하는 곳입니다. 와, 대박이다. 여름 시즌에는 저기도 갈 수 있는데, 예, 저 옆에까지 갈 수 있어요.
저 위에요?
저기 저 옆에 돌까지.
아, 아, 진짜요?
예, 근데 겨울 시즌은 못 가요. 보세요. 미나, let's go!
윤미라, 캐나다에서 왔고 손나영의 친구이다. 이 둘을 아이슬란드 일기 트와 매트라 불렀는데 우리는 편집 편의상 윤패트, 톤매트라 부르기로 했다. 그녀 역시 엠비티아이가 I다.
오늘 아이슬란드 일 일차 끝났고 어, 저희는 굴포스에서 마무리하고 이제 숙소 갈 겁니다. 숙소 가서 밥 먹고 오늘 첫날이라 자기소개하고 자겠습니다. Let's go! 떼줄까? <laughs> 아이슬란드는 아끼기 위해서는 해먹는 게 좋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요리 담당이라 요리 let's go 하겠습니다. 호다닥 가겠습니다. Let's go. 제가 영상 찍고 있었어. 아이씨, 장볼 때 고춧가루 안 샀네. 아이씨, 그냥 찜닭으로 두 개 조집시다 형. 안되겠다. 생각해보고 이게 만약에 고춧가루랑 있으면 두 개 하려고 그랬죠, 종류를. 에이, 그냥 하는 거죠. 아, 그런가? 음.
다음 날 아니 그런 것도 있 화보를 네 개를 쓰는
예, 그러니까 이거, 예, 그래서 밥을 보통 이걸로 하고 이거 메인 요리하고. 그래서 이거 처음에 할 때 이걸 안 들고 온 거예요. 오래 걸리게 하죠. 두 시간. 막 방 두 개면 한쪽은 밥하고 한쪽은 요리하고 막 이렇게. 여러분 맛있게 드세요. 아... 더 줄까?
네.
응. 좀 이따 따로 담자.
뭐야? 맛있어요.
뭐가? 코, 코, 콜라가 들어갔는데 맛있을 수가 없지.
아마 오로라 보고 봐서 그럴걸? <laughs> 제가 오로라를 좀 살짝 곁들였거든요, 여기. 어, 네. 아, 밥이 이게 한국 쌀이 아니어서 막 날린다 느낌이. 아니면 다음부터는 오백 그램이라도 한 사람은 챙겨오라 할까봐. 밥이 입에 들어가자마자 없어지네. 우리 밥 먹고 그래도 자기소개는 해야 되지 않을까요?
음,
음. 좀 빨리 해버리고 또 나가서 또 오로라 보자. 열한 시까지 볼 수 있다고 하니까.
음.
거의 안 보여요. 그 순간이 진짜 타이밍이 죽였어, 내가 봤을 때.
음.
제 카메라 삼각대 가지러 간다고 나갔다 오면서 보이는데요 이랬는데 제가 아 구름이에요 이랬어 말이죠. 그때부터 좀 있었던 거야.
뭐 이렇게 하얗게
잠깐! 이름 김기택. 힙슬란드 일기 손님 중 유일한 남자이고 최고 연장자지만 귀여운 면이 많아 기택 공주라 부르기로 했다. 그 역시 엠비티아이가 I다.
껴 있었어요. 눈으로 안 보이니까.
아 근데 카메라로 찍었을 때도 그때 안 나왔어. 오로라 확인할 때 꿀팁은 그냥 카메라로 찍어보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뭐 저 없을 때도 저녁에 이렇게 맑아 하늘이 누가 봐도 구름이 없어. 그러면 휴대폰으로 야간 모드로 그냥 자기 혼자 찍어보고 초록색 보이면 무조건 누구든 불러야 돼. 뭐 이렇게 아까 제가 카톡에 보낸 것처럼 오로라다! 어, 아이슬란드 투어 일 일차 잘 끝났고 오늘 골든서클 갔다가 저희 숙소를 잡았는데 진짜 운 좋게 진짜 오로라 난리 났었습니다. 그래서 한 1시간 정도 오로라 찍고 결과물은 제가 영상으로 남길 거고 오늘 하루 마무리 잘했고 내일 또 이제 남부 투어 계속 가도록 하겠습니다. 부디 제발 좋기를. 내일 뵙겠습니다. 몸바킴입니다. 여기가 어디라고요? 미쳤다. You need wait. 어이! 아, 이거 만약에 봐 영어 못했어 봐. 야!
오로라 위해서 최선을.
차 천장에서 물이 새요.